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얼마 전까지 어떻게 이 무더위를 지내야 하는가 걱정이 가득하였는데 지내기 좋은 결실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황금 들판은 고생한 농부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산가들은 자신의 아름다움으로 창조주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2023년 남은 3개월을 잘 마무리하여 칭찬받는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한가위를 보내며 가족 간 사랑을 확인하고 감사의 제목을 나누며 용서할 일이 있다면 서로 용서하는 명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명절 연휴 기간임에도 가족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군인, 경찰, 소방서, 의료계 종사자들이 수고를 위로하여 주시고 귀향길과 귀경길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나라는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위와 국가의 미래보다 권력 쟁취와 당리 양략에 우선하는 정치 세력과 대내적으로 어려워진 국내 경제 상황과 마약과 각종 범죄가 횡행하는 사회 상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 정치 지도자들이 역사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진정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자신의 이념과 정파를 초월하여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하나 되게 하는 시대가 원하는 지도자들을 세우시고 지혜를 주시어 이 난관을 잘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택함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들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향하게 하시어 이 혼란한 세상에서 아버지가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몸일지라도 10월의 첫날을 예배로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욕심으로 지구촌이 병들어가고 있고 지진과 폭우와 산불 등 끊임없는 자연재해로 지구가 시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루 수백 명 이상의 살생자가 발생하는 우크라이나 지역을 긍휼히 여기시어 속히 총성이 멎고 평화로운 일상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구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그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림교회가 선교교육관을 새로 단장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의 역할을 통해 신림교회가 왜 지역에 있어야 하는지 수시로 고민하며 지역 주민들과 교통하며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이들의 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12일 전 성도들이 함께하는 어울리는 한마당을 통하여 오랜 기간 움츠렸던 우리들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어린 영유아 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아무런 사고 없이 은혜의 한마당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구촌 각 지역에서 발생하는 전쟁과 종교 탄압이 인하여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시간을 지내고 있는 선교사들과 가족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확장되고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들은 나가든지 보내든지 진정한 선교의 동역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길 소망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김영훈 목사님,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히시어 살아 능력 있는 권능의 말씀으로 우리들 영혼과 골수가 깨어나고 우리들은 아멘으로 마음판에 새기어 세상으로 나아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는 해외 동포들에게 말씀과 성경 공부로 은혜를 끼치는 전주신 목사님과 전주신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성경 말씀 전할 때마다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 어르신들이 무더운 힘든 나날을 잘 극복해 하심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병상에 고통받고 있는 지체들과 영적으로 지쳐있는 지체들이 속히 회복하여 한자리에서 예배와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전 찬양을 올려드리는 샘 찬양단의 찬양과 우리의 마음을 모아 올려드리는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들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삶을 보면서 무엇이 그렇게 당당하냐는 질문을 받게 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